안녕하세요, 최리아입니다. 오늘은 어, 어몽어스 캐릭터 망고와 음, 함께 출애굽기 삼십 장을 읽어볼게요. 그럼 읽을게요. 출애굽기 삼십 장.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넓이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어, 이로 제, 하여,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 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을 찌며 금테 아래에 양쪽 금 고리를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짜, 싸고 그 제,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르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끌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호, 수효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개, 겨, 계수할 때에 자기 명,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게는 이십 개, 이십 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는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 세겔에서 더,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 너희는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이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들 그의 아들들이 그 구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편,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의 규례와 음 이는 그, 아, 그와 그의 자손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를, 향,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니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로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한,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니라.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 관유니 사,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는 거룩하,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서 붓는 모든 자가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남김, 남김향과 풍자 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든 법대로 하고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향 얼마를 곱게 찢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마, 만들 향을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먹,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 끊어지니라.